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바바홈트로 말씀드리자면 30초 운동, 15초 휴식을 통하여 말씀 암송을 하여서 영과 육이 건강해지는 프로젝트입니다. 백브라더스 나와주세요. 네, 박수! 네, 잠시 백브라더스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홈트계의 수석 미스터 주! <laughs> 천상의 소리 미스터 조! 자, 우리 오늘 나오셨으니 오늘의 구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쏙!
Body 쭉.
예, 좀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직 특별 게스트가 나오지 않아서 그런 것 같으니 특별 게스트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빅브라더 나와주세요. 네, 목사님 오늘 인사 말씀 한번 전해주시겠습니다.
예, 오늘 바바 Bible and Body 홈트 시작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광쌤, 훌륭한 쌤 모시고 이렇게 해서 이 시간들 통해서 우리가 또 즐겁고 재미있게 또 유익하게 은혜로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운동하기에 앞서 오늘의 말씀 암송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12장 로마서 12장 5절 말씀 나와주세요. 자, 지금부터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특별히 오늘은 봄 하면 목사님 어느 꽃이 떠오르시죠?
벚꽃.
예, 맞습니다. 오늘은 벚꽃인데 지는 벚꽃길을 따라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출발!
오케이,
자, 여러분 걸으실 때 무릎은 높이 들어주시고 손동작은 크게 올려주세요. 네, 여러분 네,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목사님들이 굉장히 잘해주고 계신데 무릎 좀만 더 높이 들어주세요. 네, 무릎은 상하지 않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미스터주 네, 잘하고 계신가요?
네.
예, 아이고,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자, 손동작은 직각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만. 자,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시작! 자, 무릎은 높이, 손동작은 크게. 자, 목사님들 우리 한번 우측으로 한번 틀어볼게요. 하나, 둘, 우회전! 네, 바로 오시고 흔들어주세요. 자, 우리 옆에 왼쪽 카메라 보고 손 한번 흔들어줄까요? 자, 안녕! 네, 잘하고 계십니다. 조 목사님 역시 자세가 천상의 소리꾼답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자, 함께 계속 걸어주세요. 자, 거기까지. 자, 앞에 보시고. 자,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자, 시작! 자, 여러분 마지막 세트입니다. 자, 힘차게 걸어주세요. 자, 목사님들 이번에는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안녕 한번 해줄게요. 시작! 안녕! 네, 지금 여러분 잘하고 계신가요? 우리 목사님들은 정말 잘하고 계신데 지금 주 목사님 자세가 조금씩 네, 힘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힘내주세요. 마지막이에요. 다 왔어요. 아? 거기까지. 자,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아름다운 벚꽃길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하고 본격적인 운동을 하러 실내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과는 이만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걸으신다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1주차 근력 운동은 기본 스텝 동작입니다. 기초체력 향상과 집중력 향상을 시키는 운동으로서 그럼 지금부터 동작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스텝은 우리의 발로 십자가를 그려주는 겁니다. 자, 먼저 하나 하면 양발을 벌려줍니다. 하나, 자, 둘 하면 다리를 다시 제자리로 둘, 자, 셋 하면 이번에 오른발이 앞으로 가면서 셋 엇갈려주고, 자, 넷 하면 다시 제자리, 다섯 하면 이번엔 왼발이 위로 가겠습니다. 넷, 다섯, 자, 여섯 하면 다시 제자리. 자, 이렇게 한 사이클로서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다음 두 번째 동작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트위스트 스텝입니다. 아, 트위스트 스텝은 먼저 선 자세에서 오른발 위로 가면서 하나, 제자리. 자, 둘 하면 엇갈립니다. 둘, 바꿔줘. 자, 셋, 그리고 넷, 한 번 더. 넷 자세 다섯 하시면 발을 바꿔주면서 다섯, 옆구리를 틀어주세요. 네, 아주 잘하고 있어요. 다시 하나 하면 이번에 발을 다시 바꿔서 하나, 그렇죠? 둘, 셋, 넷, 다섯.
바로 네, 이렇게 이어지는 동작입니다. 네, 마지막 세 번째 동작, 우리가 흔히 하는 팔벌려뛰기인데 플라잉 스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하는 팔벌려뛰기 하는 동작인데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는 다리를 들어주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자, 반대발 셋, 넷. 자, 이렇게 이어지는 동작입니다. 자, 이 세 개의 동작을 가지고 30초 운동, 15초 휴식을 통하여서 지금부터 본격적인 타바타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 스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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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자, 두 번째 동작 트위스트 스텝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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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미스터즈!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힘내세요, 여러분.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들어오세요. 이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자, 세 번째 동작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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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하나, 둘, 셋. 들어오세요. 하나, 둘, 셋. 들어와요. 셋. 하나, 둘, 들어오세요. 어디 갔어? 들어와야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힘드시죠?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2세트 시작합니다. 십자가 스텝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믹서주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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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다섯, 여섯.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자, 트위스트 스텝 힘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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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스터 조 좋아요. 둘, 셋, 넷, 다섯. 미스터 조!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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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자, 플라잉 스텝 팔발뛰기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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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습니다. 둘, 셋. 성도 여러분 잘하고 계신가요? 셋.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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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힘내세요. 십자가 스텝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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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자, 두 번째 동작 트위스트 스텝. 여러분 얼마 안 남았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있어, 같이 해요. 함께 해야죠. 우리 함께해요. 성도분들이 보고 계세요. 자, 여기까지 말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여러분 힘내세요. 마지막 동작 남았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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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마지막 말씀 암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자, 숨쉬기 한번 하겠습니다. 자, 호흡 들여마시고 후. 성도 여러분 따라해 주세요. 후. 자, 그 자리에 앉아서 우리 잠깐 스트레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자, 오른발을 뒤로 젖혀주시고 왼발은 펴주세요. 펴주신 상태에서 앞으로 허리를 숙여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발. 자, 왼발 돌리시고 오른발 앞에. 미서주 화이팅! 자, 하나, 둘, 자, 성도 여러분 따라해주세요. 셋, 넷, 다섯. 자, 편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우리 눈을 감으시고 지금부터 오늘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귀에 말씀이 들리실 겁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믿음은 자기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사랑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이 가진 능력입니다. 따라서 믿음의 공동체는 서로를 건강하게 이해하고 사랑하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한 몸이 되었습니다. 서로 지체가 된 것이죠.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이 세상에 홀로 자기 혼자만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로 서로 섬길 때 우리는 비로소 함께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서로 다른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서로의 다름을 불편함이 아닌 축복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저마다의 다양함을 이상한 일이 아닌 존중받아 마땅한 일로 여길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견고한 그리스도인들이 이루는 믿음의 공동체에는 건강한 자기 이해가 있습니다. 건강한 자존감으로 서로서로 인정하고 칭찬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는 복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체가 되었습니다. 이런 지체의식 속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와 능력으로 서로 섬기되 즐겁게 섬기는 우리 포항제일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운동 시작하기 앞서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쏙!
바디 쭉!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자가 스텝 준비 시작! 자, 잘하고 계신가요? 아, 미스터들! 미스터들! 미스터들!